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충남경찰 소식을 전해드리는 경찰 리포트 손경환입니다. 프랑스 파리 테러 이후 우리 경찰도 테러 대비태세를 강화하고 있는데요. 충남 지역에서도 주요 시설 점검에 해당 경찰서뿐 아니라 경찰특공대까지 참여했습니다. 천안 서북경찰서는 지난 십 일 대전 경찰특공대와 합동으로 불당동 소재 백화점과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 두정역 등 중요 시설에 대한 대테러 안전점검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경찰특공대의 천안지역 점검 활동은 프랑스 파리 테러에 대한 여파로 국내 테러 등급이 관심에서 주의로 격상됐기 때문입니다. 경찰특공대는 테러 발생 시 대피로와 폭발물 은닉 예상 장소를 탐색하는 등 시설 내부를 점검했습니다. 현장 상황 출동에 대비 헬기 착륙 지점 선정 등 외부 시설물에 대한 구조도 파악했습니다. 경찰은 설마라는 생각보다는 유비무환의 정신으로 테러 방지를 위한 만전의 준비를 갖추겠습니다. 검은 연탄이 자신을 붉게 태워 열기를 전하듯 작은 정성을 하나로 모아 따뜻한 정을 나누는 현장이 있었습니다. 금산경찰서 경찰관들이 제복을 벗고 연탄 나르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위해 마련된 연탄은 천여 장. 지난 일 년간 경찰관들이 자발적으로 월급에서 우수리를 떼어 마련된 성금으로 구입했습니다. 손에서 손으로 전달된 연탄이 차곡차곡 쌓여갑니다. 등에 땀이 나고 얼굴은 숯검정이 됐지만 마음은 왠지 즐겁습니다.
이렇게 잘 갖다 주셔서 겨울이 따뜻하게 잘 떼고 잘 살고 건강하게 살고 있을게요. <laughs> 아이고, 너무 고맙습니다.
연탄불의 열기가 겨우내 할머님의 방안을 훈훈하게 덮였으면 합니다. 화재로 인해 복구 작업이 진행됐던 서해안고속도로 서해대교 부근의 진입이 십구 일부터 다시 가능해집니다. 십구 일 재개통 전까지 우회 국도에 대한 교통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충남경찰 리포트를 마치겠습니다.